오늘 광고지만 재밌게 만들었어요. 끝까지 봐줄 거죠?
전국적으로 대설 및 한파주의보가 발효되었습니다. 노약자는 외출을 삼가시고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역시 이런 날은 전기장판 켜고 귤이나 까먹어야지. 아, 고향 내려간 엄마는 뭐하고 계시려나? 엄마 뭐하세요?
이, 이장님 댁에 휘발유 빌리러 가는 길이야.
이 추운데? 아, 휘발유는 갑자기 왜?
아유, 좋아. 김씨 아저씨네 차를 빌려 탔거든.
철수야, 잘 지내지?
근데 기름이 똑 떨어졌지 뭐야?
아니 근데 갑자기 김씨 아저씨 차는 왜 빌려 타요?
조씨랑 마을버스 타고 읍내 나가던 길에 아이, 버스가 고장나버렸지 뭐야? 읍내에 데려다 달라고 부탁했어. 철수야, 고향에 한번 안 놀러오나?
아 근데 읍내는 왜 가요?
읍내에 가야 은행에 가지.
아, 이 날씨에 은행은 왜?
은행에 가야 돈을 붙이지.
돈? 무슨 돈?
홈쇼핑에 돼지갈비가 참 맛나 보이더라고. 계좌이체 좀 하려고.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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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럼 지금 고작 홈쇼핑 입금하려고 엄마랑 김씨 아저씨랑 조씨 아줌마랑 밖에 나와 있다고? 이 날씨에 영하 이십 도에? 내가 대신 이체해줄 테니까 빨리 따뜻한 데 들어가 계세요.
아, 그래 그래 알겠어. 아들이 대신해준대요. 아, 들어갑시다.
아이, 그래 그래 갑시다.
아유, 착한 아들 뒀어.
아우 좋아. 아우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아이 참, 엄마는 스마트폰 사드리면 뭐해. 아직도 이체 하나 못하고 은행까지 가고. 아 맞다, 나도 폰에 공인인증서 안 옮겼는데 컴퓨터로 해야겠다. 아, 그놈의 보안 프로그램. 이것도 설치 저것도 설치. 에이, 재부팅. 휴, 재부팅 한다 한다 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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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보세요?
아들, 아직 멀었남?
아, 거의 다 됐어요.
마을회관에 들어가 있을라 했더니 아이, 문이 열어서 못 들어가고 있네. <laughs>
에? 아니 그냥 집에 돌아가시면 되잖아요.
아이고, 김씨 일어나봐. 아, 여기서 잠들면 안 돼.
나 먼저 가네. 아.
어, 여, 여보세요? 아이 참, 그니까 돼지갈비가 뭐라고. 공인인증서 로그인 오케이. 보안카드 여기 있고 오티피 오케이. 하, 갱신은 완료했고 비밀번호는 철수 책상 철책상 느낌표. 아, 방금 비밀번호 바꿨지? 철책상 철수 책상 느낌표 시... 아니야? 책상 아, 철수 책상 철수 느낌표 철수 아니 아니야. 철책상 철 철수 책상 철책. 아, 추워. 손가락 마디마디가 시리다. 그래도 엄마를 위해서, 철수 아줌마, 김씨 아저씨를 위해서 가야 돼. 은행에 가야 돼. 아, 엄마 이제 조금만 가면 돼요. 곧 은행에 도착해.
아들, 케이비 스타뱅킹 깔고 모바일 인증서 발급하면 쉽더만. 엄마가 보냈어. 신경 안 써도 돼.
엄마가? 이거 이, 이 차례만 보, 보안카드 필요한데?
철수야, 케이비 모바일 인증서는 그 보안카드, 오티피 이런 거 없이도 비대면 발급이 돼.
일일 최대 오억까지 이체가 되고.
그, 그, 그런 게 있어요? 아, 대박.
철수 얘는 아직도 이걸 모르니? 먼저 케이비 스타뱅킹에서 케이비 모바일 인증서 발급으로 들어가. 휴대폰 본인 확인해. 본인 확인은 총 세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어. 우리는 신분증 촬영을 했지. 신분증 촬영 후 정보 확인하고 계좌 인증, 약관 동의까지 하면 본인 확인 끝이야. 마지막으로 네가 사용할 간편 비밀번호랑 패턴 등록하면 발급 완료되는데 지문 같은 생체 인증은 원하면 등록할 수도 있고. 어때? 빠르고 쉽지?
유효기간도 없어서 평생 쓸 수 있더만.
그, 공인인증서면 유효, 유효기간이 분, 분명 있을 텐데요. 아, 추워. 아,
케이비 모바일 인증서야. 제일 금융권 인증서라 안전은 기본이고 스마트폰이나 피씨에서 다 가능하다네.
아, 아, 나, 나. 요즘 세상 진짜 편해졌네. 은행 온 김에 몸이나 좀 녹이다 가야겠다. 벌써 연말정산 기간이네. 아이, 공인인증서 또 틀렸어. 아유, 이 복잡한 거.
아빠, 아빠, 아직도 그런 걸로 해요? 이젠 케이비 모바일 인증서로 더 쉽게 로그인할 수 있어요. 홈택스 로그인 화면에서 간편 인증 로그인 선택하고 케이비 모바일 인증서로 인증만 하면 빠르게 연말정산 로그인 클리어!
쉽네. 아들 덕분에 빠르게 연말정산 끝냈다.
여러분도 케이비 모바일 인증서로 더 쉽게 로그인해보세요.